네, 반갑습니다. 저는 경상남도교육청 유아교육원의 교육자료개발위원으로 활동 중인 마산석정초등학교 병설유치원 교사 오영지입니다. 오늘은 선생님들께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이 년간 개발된 유아교육원의 교육자료인 합체천의 현장 놀이 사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화면과 같고요. 선생님들 각 현장으로 보내드린 합체천은 잘 받아보셨나요? 달팽이집 모양을 가진 친근한 모양의 합체천은 아이들의 일상 속 친근함에서 개발 아이디어가 시작되었다고 들었는데요. 그렇다면 왜 합체천일까요? 가방을 열어보셨다면 충분히 눈치채셨겠지만 합체천은 총 두 개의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부분이 모여서 합체가 될 때 하나의 커다란 원과 네모의 천이 완성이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자세히 보시면 하나의 천처럼 느껴지는 합체천은 시중 그 어디에도 팔지 않는 두 가지 모양의 천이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아이들이 놀이의 과정에서 다양한 재료를 붙였다 뗐다 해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을 가진 앞면, 그리고 그 사이사이 동글 네모난 뱅그리길이 수놓은 천, 뒷면의 안전 미끄럼 방지, 그리고 그 속에 숨어있는 패턴까지, 또 뱅그리길의 무늬 부분의 박음질 하나하나까지 아이들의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많은 시-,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진 천입니다. 그래서 합체천은 특별합니다. 어, 현장에서 합체천, 어, 그러면 합체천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어, 현장 교육 자, 개발 자료 선생님으로 활동 중인 선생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현장으로 합체천을 보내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셨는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안 들려요? 죄송합니다. 소리가 공유되고 있지 않아서 다시 공유화면 켜겠습니다. 네, 다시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공유 다시 할게요.
그거를 이거를 그 공유 누르고 아니 아니 공유를 안 눌렀을 때 있어요.
네. 네. 눌려졌습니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합체천을 만들며 중점을 두었던 부분은 많지만 그중 한 가지는 가볍고 유아의 크기에 적합하게 만들고자 한 점입니다. 가벼워서 어느 공간으로든 들고 이동할 수 있고 크기가 적당해서 유아 스스로 놀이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활용하여 합체천 위에 놀이판을 만들어 놀이하면 어느 공간에서든 놀이를 이어갈 수 있고 놀이가 끝났을 땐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합체천을 활용하셔서 유아들과 재미있는 놀이를 만들어 가보시길 바랍니다.
네, 가벼움과 유아 중심에 맞는 크기, 그리고 다양한 놀이판으로의 가-, 가변성까지, 네, 합체천은 이렇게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합체천을 처음 만난 아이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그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짜잔! 저는 미끌리지 않는 천 위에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네모난 무늬가 있는 줄 위에 있지요. 우리는 합체를 할 거예요. 합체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합체를 할 거예요. 합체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은 합체가 되자 우와 하고 크게 함성을 질렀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니기도 하고 점프하기도 했죠. 여러분 교실에 합체천이 교실로 놀러 간다면 어떻게 놀이하실 건가요? 우리는 선생님들의 놀이를 기대합니다.
네, 합체천을 만난 아이들의 공통적인 첫 반응, 길 따라 걷기, 점프해서 줄 넘나들기 등이었는데요. 뒷면 패턴의 점, 앞면의 선, 코너의 각, 전체적인 면, 면까지 다양한 탐색 요소들이 꼭꼭 숨어있는 합체천을 통해서 아이들은 무엇을 발견하고 어떻게 놀이로 펼쳐냈을까요? 저희 석촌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아이들의 놀이회의 현장을 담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합체천으로 뭐 하고 놀까?
기차놀이.
기차놀이 또 뭐 할까? 강강술래 합체놀이 또
달팽이놀이.
달팽이놀이 미로놀이 하고 싶어요.
미로놀이요.
아, 그대로 멈춰? 그대로 멈춰 어떻게 할까?
그럼 멈춰요. 풍선놀이요.
그냥 길 가다 멈춰요? 풍선놀이도 해요? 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어, 토끼 게임이요.
토끼 게임? 토끼 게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어 토끼 어, 손 들어라 할 땐 손 들어야 되고요.
네.
그냥 손 들어라 그냥 손 들어야 할 때는 어, 손 들면 안 돼요.
아, 그러면 합체천을 걸어가다가 손 들 때는 멈추면 될까요? 아, 그렇구나.
너희들도 해봐.
네, 아이들의 대화를 날것으로 한번 보여드려봤습니다. 마지막에 나왔던 토끼 게임은 실제로 합체천을 지그재그로 놓고 무궁화꽃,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랑 접목되어서 놀이가 펼쳐졌는데요. 예를 들면 무궁화꽃이 토끼 깡총 또는 무궁화꽃이 토끼 손들어 또는 무궁화꽃이 토끼 한 바퀴 이런 식으로 놀이가 확장돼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죄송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경상남도교육청 유아교육원의 합체천 놀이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함께 고민을 하다가 합체천의 이름에 어울릴
아니, 얘기하세요. 지금 안 들린다고 말을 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다시 들어가야지.
지금 영상이 나오다가 끊겼거든요. 다시 공유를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헉스.
보이시나요? 네.
이야, 강사가 튕겨나가면 없잖아.
들리시나요?
소리가 안 들려요. 영상은 보이는데 소리가 안
소리 안 들려요? 죄송합니다. 소리가 안 들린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스템 오류입니다.
들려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검은 합체천을 만난 아이들이 뭔가 심심한 민무늬에 당황하는 듯 하더니 디자인을 해보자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크레파스, 나중에는 네임펜, 그러다 야광펜으로 이어졌던 그림, 그 야광펜 위에 불빛을 비추어서 빗놀이로 확장해 나갔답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이들이 하얀 불빛만으로는 부족했는지 오색빛을 통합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화면에 보였던 사각틀은 유아교육원에서 자료를 개발하는 동안 현장 지원단에게 나누어줬던 놀이자료입니다. 아이들에게는 이동성이 쉽고 폭신한 아주 멋진 놀이자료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나 등장을 했습니다. 하얀 캠핑 등을 필두로 해서 알록달록 빨강, 파랑, 노란색의 자전거 조명등까지 정말 오색빛을 만들어낸 아이들이 대단하죠. 늘 바닥에만 누워있던 합체천을 공중으로 부흥 하고 끌어올려서 입체적으로 활용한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반으로 갈라지는 합체천, 아이들은 이 특성을 활용해서 터널 놀이도 즐겼습니다. 다음입니다. 합체천이 알록달록 교구를 만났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교실에 있는 교구들을 모두 모아서 뱅글뱅글 선을 따라 가득 채워놓았네요. 색깔별로 분류를 했는데 학기 초에 함께 해보신다면 우리 교실 속 놀잇감 탐색 문제 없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무엇이든 잘 붙고 충격 없이 잘 떨어지는 합체천의 특성을 활용해봤습니다. 다양한 재질에 만난 합체천 어떻게 변신했을까요?
뭐라고요? 안 줘줍니다. 나중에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네, 다양한 질감의 테이프를 활용해서 원하는 놀이판을 다양하게 만들어냈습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스스로 정리하는 것까지 잊지 않았습니다. 칭찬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질문이 와서 선생님이 옆에 계시다 물어보시는데 야광펜은 지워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상당히 좀 많이 아쉬워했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생각을 해냈는데 뭐였냐면 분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는 분필로 그림을 그린 다음에 물티슈로 싹 지우고 또 새롭게 놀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팁이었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무궁무진한 매력을 가진 합체천. 그렇다면 아이들의 인지놀이랑도 연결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했는지 용어 유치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중간에 채팅을 보려고 했더니 영상이 계속 멈춥니다. 선생님들 질문사항은 채팅에 남겨주시면 발표 끝나고 천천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동그란 종이에 쓰여졌던 숫자들, 아이들은 친구와 내가 가진 숫자 카드를 보고 순서에 맞춰 숫자를 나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와, 놀이가 배움이 되는 순간이죠. 처음에는 그저 차례대로 숫자 나열하기를 즐기던 아이들이 어느 순간에는 거꾸로 나열을 시도하기도 하고 또 합체천에 있는 무늬를 따라서 숫자 카드의 방향을 달리하기도 하면서 나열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수열과 방향, 각도까지 놀이를 통한 배움은 언제나 감동입니다. 그쵸?
자, 이렇게 합체천은 다양한 재료들을 합쳐서 더 재미있는 놀이들을 펼쳐낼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천입니다. 선생님들의 현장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합체되어 변신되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끊어줘야지.
네, 저희 교사가정 연계 유스타를 불러봤습니다. 지금쯤 되면 조금 많이 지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들 힘내시라고 영상 넣어봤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 다양한 사례들을 노, 다양한 사례로 놀이를 했어요, 선생님. 그런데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포토 에세이 평가 시간에 채택했던 영상 몇 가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응용편입니다.
어. 우와.
네, 저희가 올해 아이들이랑 놀이를 하면서 중간에 라이트 테이블이 필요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라이트 테이블을 잘 탐색해 봤습니다. 그리고 놀이의 놀이에 꼭 필요한 요소인 매끈한 면과 투명한 면, 그리고 다리 부분, 빛의 특성을 가진 아크릴 테이블을 저희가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번에도 이 테이블이 합체천이랑 합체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합체돼서 나온 팽이판이 아주 아주 특별하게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놀이 사례를 보여드렸고요. 다음입니다. 최근에 저희 아이들이 딱지치기 왕에서 구슬치기 왕으로 변신 업그레이드를 시도 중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이번에는 합체천의 꼬불선에 맞춰서 저희 아이들이 종이 가이드를 만들어서 구슬치기 레이스기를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의 놀이를 향한 열정이 놀이를 위한 환경과 공간도 재미나고 맛깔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의 창의력 대단하죠? 네, 이제 마지막 사례입니다. 어, 이번 사례는 아이들이 스스로 필요한 요소를 합체천에 넣어봤습니다. 무엇을 넣었는지 함께 보시죠.
네. 무엇을 주는지 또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을 마음껏 상상해보게 도와주고 또 그 상상에 맞는 재료를 주었을 때 아이들의 놀이는 정말 정말 재미있게 펼쳐졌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의 시, 첫 시작점 기억하시나요? 오늘 이런 이야기를 나눌 거라고 보여드렸던 제일 밑에 어, 항목에 제가 연두색으로 표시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합체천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이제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를 통해서 얻은 활용 아이디어를 시작으로 선생님 현장에 있는 아이들과 함께 합체천으로 아주 아주 재밌고 개성 있는 놀이들을 꾸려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